요 커버의 그 터치감이 상당히 좋네요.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복지용구입니다. 일전에 영아의료기의 신제품, 그 자세변환용구 신제품 제가 두 가지를 리뷰했는데요. 바로 YHLL 31UL 그리고 33UL이라는 제품이었는데요. 기존에 이제 면 커버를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레자 커버로 이렇게 개선했다는 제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영아의료기의 자세변환용구의 최종판, 끝판왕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 모양이 언뜻 보시면 좀 비슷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추가됐습니다. 바로 레자 시트에다가 실리콘 코팅을 추가한 겁니다. 이 실리콘 코팅을 추가하면요, 두 가지가 좋아지는데, 하나는 뭐냐면 터치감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제가 팔로 이렇게 문질렀을 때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 실리콘 코팅을 했기 때문에 어르신 몸에 댔을 때 이렇게 밀리는 게 상당히 개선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영아의료기 자세변환 용구의 끝판왕이 아닌가, 이렇게 제가 좀 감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내부에 있는 소재는 모두 동일하고요. 사이즈는 가로가 60cm, 세로가 40cm, 높이가 15cm입니다. 전체적인 사이즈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로는 60cm, 그리고 세로는 40cm, 그리고 높이가 13cm입니다. 높이가 높진 않습니다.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요, 대부분 허리 뒤쪽하고 엉덩이 쪽을 이렇게 받치거나 아니면 다리를 이렇게 거치하는 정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올리면요, 다리를 올리면서 엉덩이가 살짝 뜨기 때문에 꼬리뼈 쪽에도 압이 좀 줄어들고 종아리 욕창 방지, 그리고 뒤꿈치 쪽에 욕창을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그 당뇨 있는 어르신 같은 경우는 다리가 붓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높지 않은 높이를 살짝 받쳐 놓으시면은 부종을 빼는데도 상당히 효과가 있다는 점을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높이면 베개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요, 네, 충분히 가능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안쪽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퍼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폴리 소재의 그 안감이 보입니다. 내부에 있는 라텍스의 그 쿠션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커버를 열면요, 천연 100% 라텍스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라텍스는 쿠션감도 좋고 원형 복원이 좋기 때문에요, 실제로 오래 사용해도 신체의 부담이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고령의 어르신들 이렇게 누워 계시면 정말 장시간 누워 계시거든요. 근데 그때 좀 딱딱한 제품을 쓰시면은 몸에 배기거나 이 제품으로 인해서 또 욕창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쿠션감이 상당히 좋고 원형 복원이 좋기 때문에 마상 어르신들, 또 이렇게 욕창이 오래된 어르신께 강력하게 추천드린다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구입하실 때는 늘찬복지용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자사몰에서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오픈마켓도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제품별로 어떤 제품이 많이 팔렸는지 그 제품 그것도 확인하시고 리뷰는 또 어떤 게 좋은지도 꼼꼼하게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